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책에 적힌 익숙한 이야기가 아니라 은폐된 진실의 한 조각, 그리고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적절한 시점에 꺼내든 이야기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2023년 10월에 종결된 것으로 보였던 정치적 사건이 다시 파문을 일으키며 권력의 무대 위로 떠올랐습니다. 바로 이극강이라는 이름입니다. 이번에는 그가 총리가 아닌 의도적인 숙청의 제물로 등장했습니다. 이 사건의 배후는 누구일까요? 왜 하필 중앙위원회 4차 회의 직전에 정보가 유출되었을까요? 그리고 이는 죽음이 메시지가 되고, 그 메시지가 권력의 정점에 있는 시진핑을 겨냥한 부드러운 정변의 첫 발포일까요? 오늘의 여정은 중국 공산당 내부에서 점점 더 커지는 균열 속으로 들어가는 정치적 해부입니다. 함께 시작합시다. 이극강 사건의 판도라 상자가 열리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상하이에서 이극강이 갑작스럽게 사망한 지 거의 2년 만에 그 이야기가 정치적 폭풍처럼 다시 떠올랐습니다. 신화통신의 짧은 발표로 심근경색에 의한 돌연사로 마무리된 듯했던 그의 죽음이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다시 제기되었습니다. 이는 애도의 눈물이 아니라 정치적 메스의 날카로운 해부였습니다. 유튜브 채널 노장에서 공개된 충격적인 영상은 이 죽음이 자연사가 아니라고 단언했습니다. 조직적 암살 명령 현장 조작, 그리고 사후 은폐 작전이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관찰자들을 놀라게 한 것은 영상의 내용뿐만 아니라 그 공개 시점이었습니다. 왜 하필 지금 중앙위원회 4차 회의가 임박한 시점에 공산당 내부의 권력 구조에 큰 균열이 나타나기 시작한 때에 맞춰 터져 나왔을까요? 정보 유출은 단순한 언론 사고가 아니라 치밀하게 연출된 정치적 메시지로 보입니다. 이는 여론을 흔들기 위한 것뿐만 아니라 최고 권력 중심인 시진핑을 겨냥한 전략적 압박이었습니다. 거의 30분에 달하는 영상에서 자칭 목격자는 무서운 세부 사항을 폭로했습니다. 누가 명령을 내렸는지, 현장에 있던 군의관들 시신을 운반한 비행기의 편명, 호텔의 보안 카메라 무력화까지, 마치 방한첩 기관의 비밀 문서처럼 묘사된 단계들. 그러나 이 문구들 뒤에는 단순한 고발이 아니라 경고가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알고 있으며 당신을 끌어내릴 시점을 선택하고 있다. 중국 소셜미디어는 즉시 들끓었습니다. 들끓었습니다. 강력한 검열에도 불구하고 이극강의 약어 LKC는 웨이보에서 수억 조회수를 기록하며 검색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비공개 채팅 그룹에서는 북경대학 동문들이 사망 타임라인이라는 제목의 PDF를 공유하며 정확한 시간, 장소, 의심스러운 흔적을 나열했습니다. 동시에 월스트리트 저널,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 타임스 등 국제 언론이 이 이야기를 보도하며 내부 문제를 국제적 정치 위기로 확대했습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캠페인의 배후는 누구인가? 누가 이처럼 정확한 타이밍으로 방화 명령을 내릴 능력을 가졌을까? 이극강의 죽음처럼 철저히 봉인된 사건이 다시 제기되고 초기에 억압되지 않은 채 확산되려면 뒤에는 최소한 묵인 속에서 녹색 신호를 켠 거대한 권력이 있어야 합니다. 이극강 제거 사건에 대해 자세한 영상을 원하시면 아래에 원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당의 원로들, 예를 들어 후진타오, 원자바오, 쩡칭훙 같은 최고위 인사들이 시진핑을 퇴진시키는 신호를 암묵적으로 보내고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한 시진핑의 정부 체제를 따르지 않는 군사 그룹들이 이 사건을 이용해 외부에서 중앙으로 정치적 압력을 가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노장 같은 소규모 채널이 시스템 내부에서 강한 바람이 불지 않았다면 이처럼 큰 불을 지를 수는 없었습니다. 무서운 점은 이 사건이 시진핑 개인의 이미지를 흔드는 데 그치지 않고 중국 정치 체제의 핵심 신뢰, 즉 전우로 함께 싸웠던 충성스러운 이들이 임기를 마친 후에도 보호받는다는 믿음을 무너뜨렸다는 것입니다. 국무원 총리였던 이극강 같은 인물도 기술적 수단으로 처리될 수 있다면 누가 자신의 정치적 미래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는 시진핑이 공들여 쌓아온 절대적 충성의 토대를 무너뜨리는 씨앗입니다. 하지만 이 위기 속에서 명백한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후계 시나리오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이극강의 죽음을 다시 재개한 것은 단순히 사건을 밝히기 위함이 아니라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기 위함입니다. 시진핑이 자발적으로 물러나지 않으면 수동적으로 끌려 내려갈 것이고 역사는 그를 위대한 지도자가 아니라 해체되어야 할 상징으로 기록할 것입니다. 이극강이라는 이름의 판도라 상자가 열렸습니다. 그 안에서 쏟아져 나온 것은 얄팍한 고발이 아니라 너무 오래 숨겨진 진실의 권력입니다. 중남해의 역사에서 억눌린 정치적 상처는 적절히 처리되지 않으면 고름이 되어 터지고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방식으로 폭발합니다. 장유샤의 쿠데타 시진핑 전복 시도. 이극강 사건이 정치적 하늘을 뚫고 안개를 걷어내기 위한 정부의 총성이었다면 군대 내 움직임은 권력 재편을 알리는 대포소리였습니다. 언론과 여론이 누가 이극강을 제거했나? 라는 질문으로 들끓는 동안 대중의 시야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 장유샤는 정치적 파괴력이 정변에 버금가는 조용한 개혁을 진행했습니다. 2025년 6월 군사위원회 확대 회의가 10일 이상 열렸습니다. 비정상적인 점은 이번 소집 명단에 어떤 정우사령관도 포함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고위 군사 논의의 중심이어야 할 인물들이 배제된 대신 장유샤는 육군, 해군, 공군, 전략로켓군, 전장지원군 같은 핵심 병종 지도자들을 직접 지명해 참석시켰습니다. 이 선택 뒤에는 명확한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시진핑의 군사개혁의 핵심인 정우체제가 공식적으로 의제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 움직임의 중요성을 이해하려면 시진핑이 구축한 군사적 유산을 돌아봐야 합니다. 집권 당시 시진핑은 7개 대군구를 과감히 축소해 5개 정구로 재편했습니다. 공식 목표는 연합작전 능력 강화를 내세웠지만 실제 목적은 지역 군구에서 발생하는 권력 중심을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중국 군대 내 잠재적 세력을 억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정구 체제는 이론적으로 모든 지휘관이 중앙, 즉 시진핑이 직접 이끄는 군사위원회로부터 명령을 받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현장 작전 통제 능력을 마비시켜 정구를 명목만 있는 고무도장 같은 지휘부로 만들었습니다. 장유샤는 최근 회의에서 이 모델을 완전히 폐기했습니다. 군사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그의 계획은 네 가지입니다.
정우 폐지, 전통적인 7개 대군구 복원, 총참모부, 총정치부, 총후근부, 총장비부 등 4개 총부를 재설립, 그리고 실전 작전 지휘체계 전면 재구성. 이 계획이 실행되면 시진핑의 군사개혁을 완전히 뒤집고 그 정당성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장유샤는 개인적 의지 이상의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는 최고위급 정치적 후원을 받아야 했습니다. 여기서 핵심 질문은 장유샤는 상방보검 없이 홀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그 검을 쥐어준 이는 정우체제를 직접 설계한 시진핑이 아니라 그를 무대에서 밀어내는 정치 세력일 것입니다. 장유샤 뒤에는 누가 있는가 라는 질문은 이제 생존의 문제입니다. 중앙당이나 원로군대 내정체계의 연합만이 이처럼 체계적인 반개혁을 승인할 수 있는 설득력과 제도적 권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혁이 아니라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번 군사위원회 회의에서 장유샤는 주목할 만한 신호를 드러냈습니다. 수직적 명령 대신 개혁 초안을 배포해 의견을 구했습니다. 고위 장교들이 승진 조직 편제에 대해 제안할 수 있도록 초대받았고, 일부 소식통은 장교들이 공동으로 수정안을 제출하는 그룹 보고 형식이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독재적 일방향으로 운영되던 중국 군대에서 보기 드문 일이었습니다. 이는 군사 내부의 민주 형태의 첫 신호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장유샤는 군대를 재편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개인에 대한 절대적 충성 대신 효율성을 우선하는 새로운 권력 질서를 조용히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군대 내 정치적 역할의 후퇴로 이어졌습니다. 지난 10년 가까이 시진핑의 부인 펑리위안은 비공식 군사위원회 인사 전문가로 군사 인사 문제의 중재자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장유샤와 펑리위안을 모두 후원했던 쉬치량이 사망한 후 이 역할은 즉시 배제되었습니다. 회의에서 펑리위안은 언급되지 않았고 누구도 그녀가 지휘체계에 관여하도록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수년 만에 처음으로 중국 군대는 시가문을 보호하는 세력이 아니라 당의 무장 세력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는 당규에 명시된 본연의 모습입니다. 이 방향 전환은 단순한 내부 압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이는 되돌릴 수 없는 현실에서 기인합니다. 시진핑은 더 이상 군대를 통제하지 못합니다. 왕좌를 지키는 마지막 무기인 군대가 방향을 틀기 시작했을 때 그의 실제 정치적 권력도 손에서 미끄러져 나갔습니다. 시진핑 정신의 붕괴. 중국 정치에는 불문율이 있습니다. 말하지 않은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쉬치량 같은 고위 군사 지도자의 장례식이 후진타오 펑리위안 그리고 선전 체계의 차가운 미소 없이 치러진다면 이는 단순한 추모식이 아니라 한 시대의 권력이 끝났음을 상징하는 작별입니다. 2025년 6월 8일 아침 북경의 권력층을 위한 가장 권위 있는 묘지인 팔보산에서 쉬치량의 시신이 운구되었습니다. 겉으로는 전통적인 엄숙함이 유지되었습니다. 흰 천으로 덮인 장의차, 정렬한 의장대 화환으로 가득한 강당. 하지만 관찰자들의 주목을 끈 것은 부재였습니다. 쉬치량의 직속 상관이었던 후진타오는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군사 인사에 깊은 영향을 미쳤던 펑리위안은 출석하지 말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시진핑은 참석했지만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곁에 아무도 없었고 눈을 마주치거나 인사를 나누는 이도 없었습니다. 화환으로 가득한 방에서 홀로 선 시진핑의 순간은 개인적 비극뿐만 아니라 정치적 고독의 완벽한 상징이었습니다. 쉬치량은 군사위원회의 부주석일 뿐 아니라 시진핑과 군대를 연결하는 마지막 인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과 북경의 침묵. 2025년 6월 13일 새벽 이스라엘은 2006년 이후 전례 없는 군사작전을 개시했습니다. 200대가 넘는 전투기가 여러 방향에서 출격해 이라크와 요르단 영공을 통과하며 이란의 극비 표적들을 기습적으로 타격했습니다. 정밀 미사일은 지휘센터, 군사, 공항 장거리 미사일 창고, 그리고 특히 나탄즈와 아라크 같은 이란 핵 프로그램의 심장부로 여겨지는 핵시설들을 강타했습니다. 고위 지휘관들과 최고 핵과학자들 일부가 제거되며 앞으로 10년 동안 복구 불가능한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전 세계가 충격에 휩싸였지만 그에 못지않게 충격적인 것은 북경의 반응, 정확히 말해 반응의 부재였습니다. 테헤란의 핵심 전략 동맹국으로 이란의 에너지와 국방 인프라에 수백억 달러를 투자했던 중국은 외교부 대변인 린젠을 통해 모든 당사자가 자제할 것을 촉구하는 진부한 메시지만 내놓았습니다. 이스라엘을 직접 비판하지 않았고 대사를 소환하지 않았으며 대항적 조치도 전혀 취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날 이상한 소식이 발표되었습니다. 시진핑은 인도 대통령과 나렌드라 모디 총리에게 비행기 추락 사고에 대한 조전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혈맹 동맹국인 이란이 공격받는 동안 지정학적 라이벌에게는 감정적인 위로의 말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무관심이 아니라 계산적이고도 무력한 정치적 선택이었습니다. 본질적으로 이는 더 이상 시진핑이 절대 권력을 쥐던 중국이 아닙니다. 북경의 침묵은 시진핑이 외교 정책 조율 권한의 대부분을 박탈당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군사위원회와 선전체계에서의 영향력을 잃은 후 그는 더 이상 고위 외교 사안에서 최종 결정권을 가지지 못합니다. 실용주의를 우선하는 국무원의 기술 관료들은 경제 안정과 수출을 전략적 충돌보다 중시합니다. 장유샤가 이끄는 군대는 명확한 실제 이익이 없는 국제적 약속에 얽히길 원치 않습니다. 비밀 외교 채널 소식통에 따르면 이스라엘은 이란 공습 전 북경에 개입하지 말라, 이건 너희 일이 아니다 라는 메시지를 암묵적으로 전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북경은, 아니 정확히 시진핑은 자신이 더 이상 저항할 힘이 없음을 이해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군사작전은 이란을 타격했을 뿐만 아니라 중국이 주도하는 반미연합 구조 전체에 전략적 여진을 일으켰습니다. 테헤란, 북경, 평양, 카라카스 축에서 이란은 군사적 강점, 북경은 기술과 경제적 강점을 담당했습니다. 이제 한 고리가 파괴되었고 다른 고리인 중국은 침묵했습니다. 이는 테헤란이 버려졌다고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중국의 암묵적 동맹국들에게 섬뜩한 신호를 보냅니다.
위급한 순간에 북경은 감히 혹은 보호할 능력이 없어 아무도 지키지 않을 것입니다. 현실적 관점에서 이는 시진핑 스타일의 외교 정책, 즉 권력을 개인화해 남중국해, 중동, 아프리카, 남미에 이르는 모든 체스판에 중국을 등장시켰던 방식에 대한 사형 선고입니다. 이제 북경은 중동에서 밀려났습니다. 탄약이 아니라 쓰라린 진실에 의해 실권을 쥔 자가 사라지면 초강대국도 무력해집니다. 핵심 지도자로 불리던 시진핑은 이제 국제적 전략 결정을 내릴 능력을 잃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TV에 등장하고 연설을 읽으며 당 언론의 찬사를 받지만 이는 텅 빈 권력 안정의 환상을 유지하기 위한 정치적 의식일 뿐입니다. 이란 사태에서 중국의 침묵은 명백한 진실을 가리는 마지막 얇은 장막입니다. 시진핑의 시대는 끝났습니다.